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밀양 트윈터널에 가서 재밌게 놀아볼 건데요. 그럼 출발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어,
이제 우리는 어, 청도 휴게소에 도착을 했어요. 청도 휴게소에서 맛있는 걸 먹을 거예요. 네, 화장실 갈래요?
아니요?
안 갈래요?
네.
그럼 우리 이제 맛있는 걸 사 먹으러 가볼까요?
네.
휴게소에 오면 뭐 사 먹어야 돼요?
먹는 거.
먹는 거, 어떤 먹는 거?
아, 가서 걸을게요.
자, 핫도그 누가 샀어요?
음, 아빠.
핫도그 누가 샀어요? 그렇죠. 맛있어요?
응.
자, 이제 그러면 음료수를 사러 갑시다. 동그리 음료수 사러 출발!
잘 시켜서.
넌 식혜 먹고, 동양적인 미가 있는 우리 생그리는 식혜. 아우, 엄마 손맛 식혜.
아빠가 크리스피 도너츠 먹고 싶다니까 크리스피 도너츠부터 먼저 사러 갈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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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et's go! 자, 드디어 크리스피 도너츠가 나왔습니다.
크리스피 도너츠.
후후후.
저기 방금 우리가 앉았던 데인데.
맞습니다. 유후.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맛있는데.
애기 도너츠다, 애기 도너츠. 이거 진짜 맛있어.
응?
이거 정말 맛있어. 아마 이거 먹으면 그 핫도그 생각도 안 날걸? 아빠 한번 먹어볼까? 네가 한번 먹어볼래?
응.
크게 앙 해야 돼. 어때? 짱이야?
와, 진짜 달다.
음. <laughs> 핫도그를 바로 버리네.
나도.
동그도 핫도그 모르는 거야? 어? 뭐야?
다 식었다, 아니야?
음.
여기는 얼마나 보자. 맛없어?
맛있다.
<laughs> 맛있어요? 핫도그가 맛있어요? 도넛이 맛있어요? 도넛이 훨씬 맛있어요?
난, 난.
우와. 음. 여기가 새마을운동 발상지구만. 그렇구나. 제일 처음에 생긴 데인가 봐요, 청도. 구름이 너무 예쁘다. 와. 진짜 괜찮아, 여기 안쪽으로 가자.
아니, 이름 있다고.
나 이거 보고 싶다.
안에 추울 수도 있어.
어, 안에 들어가면 추워.
안에 다 들어가면 짤랑하거든.
아, 저기 이쁘다.
어, 입고 있지?
저희가 트윈터널을 시작했어요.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와.
와! 너무 예쁘다! 어, 정말 예쁘다! 와, 정말 너무 좋다!
우와.
아빠다! 나 잡아봐라!
여기까지 뛰어왔어.
저기 하늘 봐, 어때?
너무 예뻐.
예쁘.
와, 하늘에서 비 내리는 것 같아.
오, 깜짝이야.
아름답다.
가자!
오!
아쿠아빌리지는 어떻게 생긴지 한번 볼까?
아쿠아빌리지로 갑니다.
하나, 둘.
네! <laughs>
아빠, 여기 정말 아쿠아 빌리지야. 공룡이다, 공룡. 여기도? 어? 물고기 아니야?
공룡뼈다.
어?
불
미니언즈!
동시에 얘기했다. 동시에.
하나, 둘, 셋.
미니언!
미니언!
야, 우리 네. 이거 하나, 둘, 셋, 네.
예쁘게 잘 해놨다.
<laughs> 미니언즈 씨.
<laughs>
네.
어?
Angelfish.
Angelfish도 있어요.
어, angelfish도 있어요.
어, 해파리다.
우와! 어, 진짜네. 예쁘다. 등도 예쁘네. 해파리 등으로 해서.
도로데미?
오.
어, 이거 미꾸라지다.
어? 미끌 미끌 미꾸라지.
이거 미꾸라지처럼 생겼지?
미끌 미끌 미꾸라지.
근데 이 미꾸라지는 지금 여기 얘를 발처럼 사용해서 키워다닌다. 그래서 얘는 미꾸라지가 아니고 플립테루스야.
이거 누구 있어?
플립테루스. 그렇게 키워놓으면 맛있지 않게 혼나는데? 플립테루스예요.
어, 폴립테루스 이렇게 이름도 다 적혀 있어요.
그리고 어, 얘는 도롱뇽 중에서 가장 예쁘다는 신의 도롱뇽
우리 반 딴 거 보러 가자.
우파 루파 도롱뇽.
아, 귀여워.
우파 루파. <laughs>
우파 루파.
아, 귀여워.
우파 루파 귀여워?
응.
진짜?
우파루파는 엄청
귀여워요.
길.
차분한 길도 아빠가 한번 힘차게 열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빠!
<laughs>
어, 나 여기, 여기도 봤어.
우와!
엄마 핸드폰에서.
둥아, 둥아 여기 와봐.
엄마 핸드폰에서 봤어.
봤지? 여기 서봐.
색깔이 바뀌어. 그리고 이거는 여기 물고기가 있어. 안녕.
여보,
아우, 너무 예쁘다.
이것 봐. 엄마.
조개다.
팬티. 저기 위 호박이 있어.
오.
호박이.
아, 오빠. <laughs> 여기 할로윈 컨셉이야?
응, 저기. 그래서 줄도 이렇게 돼 있잖아. 얘 누구야?
어.
어, 무섭긴 하네.
얘는 누굴까?
맞지?
어?
무섭게 하지?
어, 무섭다. 조금 으시시하네.
합니다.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짜잔!
와! <laughs> 어, 성이다, 성.
여기도 여기 핑크성이다. 저기 있다. 이야. 아, 무서워.
여기서 안 찍고?
저기. 이거 무서워. 아, 무서워.
무지개 구름이다.
어, 예쁘다.
무지개 구름이네. 조심해.
어쩜 이렇지?
엄마, 여기서
어, 무지개 구름 위에 용이 살아. 무지개 구름 위에 용이 살고 있어.
우와, 여기 있다.
응?
무서워?
여기서부터 할로윈인가 봐.
무지개 구름이네.
어, 그런가 봐.
아빠가 무지개 구름 먹어봤댔잖아.
와, 진짜 화려하다. 잘 해놨네.
태양계야? 어, 맞네. 태양계. 우와, 태양계다, 태양계. 아, 예쁘다. 우와. 와. 와, 이렇게 편지들이. 어, 예쁘다. 우와, 진짜 예쁘다.
벼다 벼.
벼야, 맞아.
늑대야, 늑대, 늑대.
늑대 뗐지?
그래야, 괜찮아.
응, 너무 예쁘다, 여기. 겨울 라라로의 여행.
야,
응?
여기 정말 작은 미니, 미니 동물, 미니 애기들 집
움직여.
어.
있어. 난쟁이 집 있어.
난쟁이 집
응, 이거 봐. 호호호호.
어, 나 이거 갖고 싶다.
여기는 산타 집이요. 호호호호호.
다 갖고 싶어?
어, 이거 갖고 싶다. 어, 이거 예쁘다.
근데 실제로 보면 조금 더러워요. 만지지는 마세요.
<laughs>
산타 자리에 앉아있는 생그리.
저는 간 친구만 주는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오늘은 겨울인 친구들 선물을 나눠주고 가는 날이야.
와, 예쁘다, 얘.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다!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호호호호.
여기 안, 찍어.
누가 빨리 뛰어라. 엥?
오, 예쁘다.
끄고 끄고.